유튜브 친구분들 반갑습니다. 개똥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요, 육즙 가득, 네, 부천 손만두인데요. 어, 이제 육즙 가득 김치만두, 육즙 가득 고기만두, 갈비만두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김치만두부터. 음, 와, 고기만두 엄청 맛있는데? 음. 진짜 육즙이 많네요. 음. 김치도 아사가 되게 맛있게 씹히네. 약간 고기랑 같이 씹혀. 음. 음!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바로 지나가 버렸네. 고마워요. 맛있어. 김치만두 진짜 맛있다. 밥 먹을 때 가장 행복해요. 인정? 음. 여기 부천 손만두에 샀어요. 우리 은우님도 반가워요. 음, 고기만두 진짜 담백하네요. 음. 지방아. 음. 음. 오케이. 떵개 개떵이 떵순이. 음. 하나씩 주고. 음. 우리 진님 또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두 개는 진짜 맛있는데 제가 갈비만두가 살짝 아쉽더라. 먹어봤는데 약간 갈비의 고유한 맛이 안 나요. 아까 하나 먹어봤는데 갈비만두 맛있어. 음. 우리 럽님 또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음. 후식은 오똥자 먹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에요. 갈비가 사실 고기 씹는 식감이 두툼하네. 맛있게는 김치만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제일 첫째입니다. 맞죠? 갈비만두가 맛없다고 하는데 약간 기, 기대보다는 약간 좀 어디가 맛있죠? 갈비만두가. 나 김밥 나갖고도 진짜 맛있던데요. 근데 김치만두가 진짜 이길 수가 없을 정도의 파워입니다. 음. 화면 보면서 먹고 있는데. 음. 아래쪽 채팅 읽었는가? 음. 음. 네, 약간 이제 방, 방송방이 많다 보니까 realsound 방 따로, 여기 지금 생방 따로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방송하기가 되게 편해요. 원래 맨날 옮겼어야 됐거든요. 이렇게 세팅을 맨날 옮겨야 돼요. 웹캠이 여기 있다 보니까 웹캠이 여기로 봐야 되네. 맞죠? 네, 맞나? 이쪽, 이쪽 봐야 되는 거 맞나요? 음, 우리 시연님도 반가워요. 이 아버지 오셔가지고 짐 정리 같이 도와주셨어요. 제가 아버지 몰래 안마의자 집 보내놨거든요. 그 아버지 본가에. 음, 놀라실 거예요. 짱이 약간 삐뚤한가요? 맛있다. 음, 가격은 이만 사천, 이만 사천 정도? 음료수까지 다 해서? <clears throat> 맛있다.
치얼스. 치얼스. 화질은 괜찮나요, 여러분들? 두 개. 입에 들어갈라나, 여러분들, 이거? 입에 들어갈라나? 음. 화질 괜찮나요? 확실히 그전보단 좋죠, 근데. 김치만두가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맵진 않을 거예요. 저는 매운 걸 좀 많이 못 먹어가지고. 브이로그식으로 직공개 하실 예정이신가요? 없으신가요? 할 예정입니다. 음, 좀 세팅을 이렇게 좀 해놓고 나, 해놓고 나서 바로 할게요. 맞죠? 이제 화질은 좀 자리가 잡힌 것 같죠? 아, 마음 편해. 너무 행복해. 진짜 방송할 때마다 약간 너무 만족스러워. 음. 부천 손만두요. 네. 약간 살이 빠져 보이나요? 어제 오리온지 엄청 먹고 잤는데. 음, 갈비만두 좀 놔뒀어요. 다 못 먹을 수도 있을까봐 따로 좀 남겨놨어요. 나 좀 가스 차 있어가지고. 육즙은 갈비만두가 생각보다 육즙이었고, 김치만두랑 고기만두가 확실히 부드럽고 육즙이 많아요. 앞에 거 두 개 먹으면 썰렁하니까. 음. 음.
일본에서 만원 후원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음. 잘 먹겠다 데스네. 잘 먹겠다 데스네. 음. 김치만두가 진짜 맛있다. 제일 먼저 줄어든다. 음. 일본어를 못 읽어서. <clears throat> 음, 삼겹살 오랜만에 할까요? 나는 먹는 것만큼 진짜 행복해요. <clears throat> 이건 부촌 손만두예요. 부촌 손만두. <clears throat> 아빠 돈 번다. 음, 너희들 간식 사주려면은 하, 어? 일 열심히 해야 된다. 음. 우리 닮아가지고 강아지들이 식탐이 많아요. 강아지 두 마리? 음. 음, 대박. 조명이 확실히 <clears throat> 방송하면서 조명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왜냐면은 화질은 진짜 막 이렇게 맞출 수 있는데 불을 꺼놓고 조명으로 맞춰야 되고, 지금 조명이 몇 개냐면 일, 이, 삼, 사, 여섯 개. 그 정도로 조명이 좀 중요하긴 해요. 음.
음, 우리 색달라님 반갑습니다. 우리 은지님도 반갑습니다. 아, 저는 원래 하루에 한 번씩 먹방할 때는 진짜 살이 많이 쪘거든요. 하루에 막, 막 영 점 오 킬로그램씩 계속 찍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십몇 킬로 쪄가지고 떵개보다 뚱뚱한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진짜 예전 방송 보시면 떵개떵 라면 치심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살 빼야겠다 해서 제가 좀 악이 세거든요. 음. 하고자 하는 거는 무조건 해내야 되는 스타일. 그래가지고 진짜 한 달 동안 엄청 뺐어요. 십몇 킬로를 한 번에. 음. 그리고 이제 관리해놓고 항상 방송 시작하기 전에 딱 하루 정도 딱 굶어줘요. 음. 맞죠? 민키맘 누나도 아시네. <clears throat> 내 얼굴이 진짜 빵빵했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하면, 한다면 하는 남자입니다. 네. 사람이 많이 없어졌다고요? 엄청 많은데? 지금 세 시에요, 세 시. 네, 지금 어? 주말도 아닌 이 시간에 와주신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저는 어? 단 한 분이라도 이렇게 있다면은 저는 어? 소통만 된다면은 어? 항상 좋죠. 이렇게 지금은 천, 한 천, 지금 한 천사백 분, 천오백 분 계시는데 이렇게 같이 소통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만약에 실제로 만난다 해봐. 천오백 분에서 이렇게 강의실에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해봐요. 얼마나 떨리겠어요, 여러분들이. 맞죠? 맞사. 진짜 대단한 거지. 아이스크림 다섯 개 먹을 거야, 여섯 개? 돈님도 반갑습니다. 파마머리인데 약간 풀린 파마?
마인드 좋아요? 항상 긍정 마인드죠. 음. 약간 저는 뭔가가 좀 잘 안 풀릴 때 더 열심히 하는 스타일. 음. 원래 하순 살았었는데 광주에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어떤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대해서 한계가 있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약간 더 넓게 해야 됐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광주로 오게 된 거죠. 음. 학교 갔다 밥 먹고 있어요. 세 개, 세 개, 두 개. 하나씩 더 먹고. 우리 댕이님도 반갑습니다. 맞죠? 약간 컨텐츠가 많이 부족하죠. 하순에서 하면. 여기는 김치만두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고기만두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김치만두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식당 가면 진짜 현실적으로 말할게요, 여러분들. 식당 가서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 먹냐면, 떵개 같은 경우에는 음, 고깃집에 가면은 고기를 먹어요. 일단 고기를 먹고 이제 밥, 밥이랑 고기랑 무조건 같이 먹어줘야 돼요. 그래서 일단 동생 같은 경우에 반찬 나오기 전에 고기 한 그릇을 딱 반찬으로 먹고, 고기 나오고 나서 고기랑 한번 밥을 먹고, 그다음 볶음밥으로 해서 한번 먹고, 그다음 냉면 먹고, 딱 이렇게 동생은 어, 이렇게, 이렇게 먹어요. 좀 동생은 고기보다는 약간 밥이랑 좀 많이 먹는 걸 좋아하고, 음.
그런 적도 있었어요. 냉면을 먹었는데 또 고기가 먹고 싶어서 냉면 먹고 나서 고기를 또 먹고 그 다음 또 냉면. 고기를 먹었으니까 무조건 냉면을 마지막 끝마무리 해줘야 된다면서 냉면 또 먹어요. 약간 그런 스타일. 식비는 음, 셋이 다니면은 일반 삼겹살 집에서는 한, 시, 한 십삼만 원? 이 정도 나와요. 셋이 딱 삼남매 딱 하면은. 음. 소고기는 한도 끝도 없어서 좀 잘 안 가는 편입니다. 네. 이성을 잃어버려가지고 예전에 음. 음. 많이, 일부러 많이 안 먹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잖아요. 고, 고기랑 일부러 밥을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공깃밥을 좀 많이 먹어. 아, 인당 십삼이라고요? <clears throat> 방송 말고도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약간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일해보는 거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되게 많이 해요. 음. 만두 한 일만, 이만 이천 원? 음. 동생은 그 전기비랑 그거 전에 있던 거 막 내려갔어요. 한 번에 가려고. 와, 먹을 수 있을, 뭐, 이거 잠깐 숟가락 숟가락.
음, 진짜 맛있다. 음. 어, 겁나 잘 먹었다, 만두.